네, 소프트웨어 테스팅 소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테스트 프로세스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프로세스는 소프트웨어 테스트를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일련의 활동을 말합니다. 우리가 소프트웨어 테스트 프로세스를 적용함으로 인해서 얻는 이점은 효율적인 테스트가 가능하다는 거죠. 즉, 테스트에 필요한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을 체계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테스트 비용을 또 절감할 수 있다는 거죠. 불필요한 테스트라든지 불가능한 테스트를 배제할 수 있다는 측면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반복 작업을 감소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테스트 시간도 또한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점이 있겠습니다. 네, 그림에서 본 바와 같이 테스트 프로세스는 크게 4개의 단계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계획하는 단계, 테스트를 준비하는 단계, 테스트를 실행하는 단계, 결과를 분석하는 단계, 이렇게 4개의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테스트 프로세스의 각 단계별로 그 단계 내에서 수행해야 할 업무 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 테스트 계획 단계입니다. 테스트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그 테스트 작업을 전체적으로 이제 계획하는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 활동의 작업 범위라든지 어떤 내용을 이제 테스트할 것인지 그 작업 범위라든지 테스트 방법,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성능 테스트를 할 거냐, 아니면 기능 테스트를 할 거냐, 뭐 보안 테스트를 할 거냐, 그런 것 같이 테스트 접근 방법이라든지 사용할 자원, 그다음 테스트 일정, 그다음 테스트 되어야 할 항목, 테스트할 기능, 뭐 수행할 테스트 작업, 그다음에 그때 활용될 테스트 인력들, 그다음에 테스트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위험 요소, 이런 것들을 규정하는 그런 목적으로 테스트 계획을 수행한다라는 거죠. 결국 수행할 테스트에 대해서 여러 이해 당사자들 간에 그런 그 수행할 테스트 작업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걸 이해를 공유하기 위한 목표로 테스트 계획을 준비한다는 것이 되겠어요. 네, 여기서 잠깐 테스트 계획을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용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죠. 먼저 test suite. Test suite라고 하는 것은 테스트 케이스들의 집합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테스트 케이스가 각각이 이제 테스트 케이스가 있을 때 그런 테스트 케이스들의 묶음을 우리가 test suite로 불러요. 그다음에 테스트 스펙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 테스트 작업을 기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어떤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테스트 조건이라든지 기능, 테스트 되어야 할 기능, 그다음에 입력 데이터 값, 뭐 예상 결과, 조건, 뭐 절차 등을 이렇게 기술해 놓은 것을 테스트 스펙이라고 부릅니다. 그다음 테스트 스크립트라고 하는 것은 자동화된 테스트 도구에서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작성된 프로그램을 우리가 테스트 스크립트라고 불러요.
그다음 테스트 케이스, 우리가 흔히 이제 보통 testing 할 때 입력값, 테스트 데이터 값을 우리가 흔히 이제 테스트 케이스라고 하는데 테스트 케이스는 사실은 입력 데이터 값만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범위를 좀 좁혀서 얘기하면 입력 데이터와 수행 후의 예상 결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테스트 케이스는 좀 더 요거보다는 넓어요. 요 자세한 부분 뒤에 가서 더 다루기로 하고요. 이때 입력 값은 실제 데이터 값도 되고 환경 설정을 위한 초기값 이런 것들도 또한 입력 값이 됩니다. 그다음 테스트 스텝은 테스트 케이스를 실행하기 위한 최소 작업 단위를 테스트 스텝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그림은 테스트 계획에서 이제 포함되는 테스트 계획서, 뭐 그다음에 그 하부에 있는 테스트 명세서, 테스트 스크립트, 그다음에 그 테스트를 수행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테스트 분석 보고서 등 여러 그 문서들 간의 관계를 도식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테스트 계획 단계에서 수행해야 할 구체적인 활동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계획 단계에서는 테스트 요구사항 수집, 테스트 계획 작성, 그다음 테스트 계획 검토 이런 세 가지 활동이 있는데요. 먼저 테스트 요구사항 수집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테스트 요구사항을 수집하기 위해서는 입력으로 요구사항 명세서, 즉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나온 그 요구사항 명세서 있죠. 그래서 기능적 요구사항 명세서를 통해서 테스트할 기능을 식별하게 되겠고, 그다음 비기능적 요구사항 명세서를 통해서는 성능, 보안 등과 같은 비기능적 요구사항을 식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그 산출물로 요구사항 명세서가 나오죠. 그래서 요구사항 명세서에서 담긴 내용은 크게 기능적 요구사항과 비기능적 요구사항이 있는데 그 각각들에서 이렇게 기능과 뭐 성능, 보안 등과 같은 비기능적 요구사항을 식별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프로젝트 계획서, 뭐 프로젝트 상태 보고서 등이 있으면 이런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해서 요구사항 수집 활동의 산출물로는 테스트 요구사항 정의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에 대한 요구사항에 대한 정의, 그래서 테스트 목표 정의, 테스트 대상 및 범위를 명세하는 이런 내용들이 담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테스트 요구사항 및 목표를 수립하는 그런 활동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결국 테스트 대상, 테스트 범위를 이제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테스트를 하려고 하면 구체적인 테스트 대상, 대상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대상 기능, 그다음에 어떤 내용들을 또는 어떤 기능들을 테스트할 것인가에 대한 범위를 정확하게 밝히는 게 필요하겠죠. 정확한 타겟을 파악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다음에 그런 타겟에 대해서 어떤 테스트 방법을 적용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능적인 것을 테스트하려고 하면 기능성 테스트를 해야 되겠고, 그다음에 성능 테스트라든지 뭐 필요하면 뭐 보안 테스트라든지 그런 각각의 적용할 테스트 방법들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 테스트 요구사항 수집 단계에서 구체화해야 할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네, 테스트 계획 단계의 두 번째 활동은 테스트 계획서를 작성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테스트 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프로젝트 요구사항 명세서, 프로젝트 계획서, 프로젝트 상태 보고서, 그 다음에 그 테스트 계획 단계의 그 바로 앞 활동이었던 테스트 요구사항 수집 활동에서의 결과물인 테스트 요구사항 정의서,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테스트 계획서를 만드는 것이 테스트 계획 작성 활동에서의 그 구체적인 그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결과물로 나온 테스트 계획서는 테스트에 대한 상세한 내용, 그 테스트 항목이라든지 테스트 되어야 할 요소라든지 뭐 테스트 방법, 뭐 테스트 산출물 등, 그다음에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뭐 자원들, 그다음에 일정 등 이러한 항목들을 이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테스트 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수행하는 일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테스트 항목을 명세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테스트 대상인 소프트웨어라든지 테스트 대상 시스템을 구체적으로 명세하는 그런 일을 이제 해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테스트 될 요소를 명세하는 부분은 구체적인 테스트 대상인 기능 또는 비기능 요소를 파악을 하고 그것을 명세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때는 앞에서 얘기했던 대로 요구사항 명세서에서 기능 명세 또는 비기능 명세를 바탕으로 테스트되어야 할 기능 또는 비기능 요소를 명세하는 부분이 테스트될 요소를 명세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일단 테스트 되어야 할 것을 명세하는 것뿐만 아니라 테스트되지 않아야 할 요소도 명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작업에서 다루지 않아야 할 요소라든지 항목 등을 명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접근 방법을 이제 설정할 필요가 있겠죠. 여러 종류의 테스트 방법 중에서 우리가 지금 테스트하려고 하는 이 대상 시스템에 적용할 테스트 방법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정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자상거래 소프트웨어가 있다라고 하면 이 전자상거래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테스트에서는 성능 테스트, 퍼포먼스 테스트를 하겠다 라고 하면 그 퍼포먼스 테스트에 맞도록 테스트 케이스를 준비해야 되고 테스트 환경을 준비해야 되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런 전자상거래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이 그 소프트웨어를 대상으로 예를 들어서 시큐리티, 보안 테스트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 보안 테스트에 맞게 테스트 케이스를 준비하고 테스트 환경을 준비하고 또 해야 되겠죠. 그래서 동일한 소프트웨어라고 하더라도 어떤 테스트를 적용하냐에 따라서 테스트 케이스를 준비하고 테스트 환경을 준비하고 하는 것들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런 여러 종류의 테스트 방법 중에서 적용할 테스트 방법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테스트에 대해서 성공, 실패 기준도 수립해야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테스트를 수행하고 나서 그것이 성공인지 실패인지에 대한 기준, 판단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테스트 산출물을 또 정의해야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측정해야 할 측정값의 양식이라든지 결과로 보고되어야 할 그 보고서의 양식 같은 거를 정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테스트 계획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테스트 환경 또는 자원에 대해서도 그런 정보를 어떤 필요한 내용들을 수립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테스팅에 필요한 장비라든지 자동화 도구 등에 대한 현황을 파악하고 분석을 해서 만약에 부족할 경우에는 추가 장비를 뭐 획득한다든지 그런 내용들이 이제 계획서에는 반영되어야 되겠죠. 또한 인력 자원에 대해서, 즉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인력, 그것을 테스트를 도와주는 또는 테스트 과정에서 어떤 그 상호작용이 필요한 그런 인력 등을 이제 파악을 하고 할당하는 그런 과정들이 테스트 환경, 자원 수립에 이제 담겨야 되겠죠. 그다음에 테스트 일정에 대해서도 계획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구되는 자원, 시간에 대해서 평가를 해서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필요하다고 하면 PERT 차트나 간트 차트 같은 걸 이용해서 테스트 전체 일정들을 반영해서 계획서에 포함해야 되겠죠. 테스트 프로세스의 두 번째 단계는 테스트 준비 단계가 되겠습니다. 테스트 준비 단계에서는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을 정의하고 테스트 케이스를 도출하고 테스트 환경을 구축하는 이런 활동들을 차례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활동들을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 정의 활동입니다. 테스트 케이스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테스트 계획 단계의 결과물인 테스트 요구사항 정의서, 테스트 계획서를 바탕으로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을 정의하는 문서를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 정의서에는 복잡한 내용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테스트 케이스를 설계하기 위한 기법으로 어떤 것들을 선택을 하였고 그러한 근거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밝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테스트 대상 소프트웨어가 뭐 패킷 필터링 소프트웨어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걸 위해서 기능 테스트를 수행하겠다. 그리고 테스트 기법으로는 블랙박스 테스트 기법을 쓰겠다라고 하면 그러한 그 블랙박스 테스트 기법에 맞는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인 Equivalent Class Partitioning, 그 동등 분할 기법을 적용하겠다 하고 그러한 근거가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밝히면 되겠죠. 그래서 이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을 작성하기 위한 지침으로는 바로 테스트 종류, 테스트 기법에 따라서 최적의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을 선정하는 그런 내용이 필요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단일 방법을 적용할 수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설계 기법을 복합적으로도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이 정의되고 나면 다음으로 테스트 케이스를 도출하는 활동이 진행되어야 하겠죠. 테스트 케이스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테스트 요구사항 정의서, 테스트 계획서, 그다음 바로 앞 활동에서 만들어졌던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 정의서를 바탕으로 테스트 케이스를 이제 도출하면 되겠죠. 그래서 도출된 테스트 케이스는 테스트 케이스 설계 명세서에 이제 포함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그 도출된 테스트 케이스를 기술하기 위한 그런 항목들이 되겠는데 자세한 사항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출된 테스트 케이스는 다음과 같은 항목에 따라서 그 테스트 케이스가 이제 기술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테스트 케이스 ID, 즉 테스트 케이스를 구별하기 위한 고유 식별자가 필요하겠죠. 그다음 테스트 대상 항목은 테스트 대상이 되어야 할 그 항목, 즉 뭐 기능이나 또는 피처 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으로 테스트 실행 조건, 그 테스트 케이스를 실행하기 위한 어떤 시작 조건 같은 것들, 그다음 테스트 입력, 그래서 테스트 입력값, 그다음 예상 결과는 테스트 케이스 수행에 따라서 나오는 예상 결과값, 그다음에 검증 조건은 테스트의 성공 실패를 판단하기 위한 판단 조건 같은 것들을 이제 명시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환경은 테스트 케이스를 수행하기 위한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 같은 환경 또는 조건 등을 이제 명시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케이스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테스트 절차 같은 경우는 테스트 procedure로 이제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케이스들 간의 의존성을 통해서 선행되어야 할 테스트 케이스 등을 이제 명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테스트 케이스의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인터넷 쇼핑몰 소프트웨어 시스템의 테스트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대로 테스트 케이스는 이름, 테스트 대상, 테스트 조건, 테스트 입력, 예상 결과를 구성 요소로 갖죠. 그래서 이런 구성 요소에 맞춰서 테스트 케이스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케이스는 이름이 FT1-1이에요. 아마 function test 1-1인 것 같아요. 테스트 대상은 로그인 기능입니다. 테스트 조건은 시스템의 초기 화면이 디스플레이 되어야 한다. 테스트 입력은 정상 사용자 아이디와 비밀번호예요. 이때 예상 결과는 로그인 되어서 시스템에 입장해야 한다. 두 번째 테스트 케이스를 볼까요? 두 번째 테스트 케이스도 여전히 테스트 대상이 로그인 기능입니다. 이때 테스트 입력을 봤더니 비정상 사용자 아이디와 비밀번호예요. 이 경우에 예상 결과는 로그인 오류 메시지다 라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동일한 기능을 테스트하려고 하는데 한 번은 정상 사용자 아이디, 한 번은 비정상 사용자 아이디를 넣은 걸로 봐서 위의 경우는 정상 상황을 테스트하려고 하는 거죠. 아래의 경우는 비정상 상황을 테스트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기능을 테스트하려고 할 때는 항상 정상인 경우만 테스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비정상 상황에 대해서도 충분히 테스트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 케이스가 준비되면 이렇게 준비된 테스트 케이스를 가지고 실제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실행해 가면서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겠죠. 이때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면서 테스트를 수행할 때는 이 테스트 입력을 적용시키면 그 소프트웨어를 실행했을 때 그 실행 결과로 나온 것이 예상 결과랑 일치하면 그 테스트는 성공이에요. 그런데 소프트웨어 실행 결과가 예상 결과랑 다르면 그 테스트는 실패한 겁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테스트를 수행했는데 결과가, 즉 소프트웨어 테스트가 성공이면 테스트 대상 기능이 특별히 문제가 없다. 즉 그 사용자가 기대하는 기능 또는 명세에 기술된 기능과 시스템의 동작이 일치하는 거죠. 그런데 테스트가 실패한 경우에는 그 사용자가 기대하는 기능 또는 명세에 기술된 기능과 시스템의 동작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그 테스트 대상 기능에 뭔가 오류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오류를 찾고 수정하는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테스트 케이스를 도출하기 위한 주요 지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테스트 대상 항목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테스트 계획서를 바탕으로 그 테스트 대상인 항목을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테스트 대상 항목에 대해서 그 테스트 케이스 설계 기법에 맞는 그 입력의 형태, 입력을 이제 정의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한 시작 조건을 명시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입력에 대한 예상 결과를 정의해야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를 이제 가지고 테스트를 수행했을 때 성공하는 결과의 범위와 조건, 그 다음에 성공하지 못하는 결과의 범위와 조건 등을 이제 명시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테스트 대상 항목을 결정하는 부분, 그 입력 결정, 그 다음에 시작 조건 명시, 예상 결과를 정의하는 이것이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필요하다고 하면 뭐 테스트 케이스 수행 환경을 명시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케이스가 여러 개가 이제 요구될 때는 test suite 형태로 이제 제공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테스트 케이스의 묶음 형태로 제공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테스트 케이스는 환경이나 시스템의 기능 변화가 있을 때는 테스트 케이스도 당연히 갱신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testing의 일반적인 원리에서 다섯 번째 원리에서 그 살충제 패러독스 얘기했었죠. 그래서 그런 살충제 패러독스를 고려한다고 하면 정기적으로 테스트 케이스의 유용 여부를, 테스트 케이스가 유용한지 여부를 이제 검토를 하고 필요하다고 하면 테스트 케이스를 추가하거나 확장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특히 이제 테스트의 실패를 분석을 해서 그렇게 해서 테스트 케이스를 추가하거나 확장하는 하고 또는 그 테스트 케이스의 유용한 여부를 검토해서 테스트 케이스를 추가하거나 확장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준비 단계의 세 번째 활동이 이제 테스트 환경 구축 활동이 되겠습니다. 이 테스트 환경 구축 활동을 통해서 테스트 환경이 이제 구축되겠죠. 테스트 환경에는 테스트를 실제로 수행할 테스트 팀도 포함되겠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실행할 때 필요한 하드웨어 환경, 그 다음에 테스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소프트웨어 환경 등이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을 갖춰서 테스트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테스트 환경 구축 활동에서 수행해야 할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테스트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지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스트 팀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테스트를 실제로 수행하는 테스트에 소요되는 인원을 이제 파악을 해야 되겠죠. 주로 이제 테스트 팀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테스트 대상 시스템과 관련된 그런 전문 인력도 포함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테스트 팀과 그 다음에 테스트 대상 시스템과 관련된 그런 인력들을 준비해서 테스트 팀을 구성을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하드웨어 환경을 구축해야 되는데 이때는 필요한 하드웨어가 무엇인지 수집하고 분석해서 그 다음에 그 예산을 반영해서 필요한 하드웨어를 구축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환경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수집하고 분석을 해서 그 예산을 반영해서 필요한 테스트 소프트웨어 등을 이제 구매하거나 설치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환경을 구축하면 되겠습니다. 네, 테스트 프로세스의 세 번째 단계는 테스트 실행 단계가 되겠습니다. 테스트 실행 단계에서는 수행하는 활동이 테스트 케이스를 실행하고 측정하는 그런 활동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즉, 실제로 테스트를 수행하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를 수행하고 테스트 케이스를 가지고 테스트를 수행하고 나면 결과물로 테스트의 측정 결과가 이제 도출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네, 테스트 프로세스의 네 번째 단계는 결과 분석 단계가 되겠습니다. 결과 분석 단계에서는 측정 결과를 분석하는 활동과 테스트 결과 보고를 하는 활동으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먼저 측정 결과 분석 활동을 살펴보도록 하죠. 측정 결과 분석 활동에서는 우리가 앞 단계에서, 즉 세 번째 단계인 그 테스트를 실행하는 단계에서 결과물인 테스트 측정 결과를 주로 이제 바탕으로 해서 그 테스트 케이스별 결과 분석서를 작성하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테스트 케이스별 결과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앞서서 그 테스트 수행의 결과물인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그 측정 결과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대했던 예상값과 결과값이 동일하면 테스트를 성공으로 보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상했던 예상값과 결과값이 다르면 실패가 되겠죠. 그래서 성공과 실패를 이제 판단을 해야 되겠고, 경우에 따라서는 결과값이 일관성이 없고 편차가 큰 경우에는 뭐 재테스트가 필요하다고 표시해야 되겠고, 또는 성공도 아니고 실패도 아닌 경우가 종종 발생해요. 그래서 결과값이 산출되지 않는 경우죠. 그런 경우는 이제 수행 과정이 실패했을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테스트가 수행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런 그 각각의 결과에 따라서 테스트가 성공인지 실패인지 또는 그 성공도 실패도 아닌 그런 상황일 때 판단 보류로 해서 그런 각각의 결과를 분석을 하고 그런 분석 내용을 바탕으로 결과 분석서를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네, 결과 분석 단계의 두 번째 활동은 테스트 결과 보고 활동이 되겠습니다. 테스트 결과 보고 활동에서는 테스트 케이스별 결과 분석서를 바탕으로 소프트웨어 상태 보고서, 테스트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런 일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상태 보고서나 테스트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결국 테스트 케이스별 테스트 결과 분석서를 바탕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 성공 기준과 테스트 결과 분석서를 비교를 해서 시스템 전체에 대한 테스트 결과 정보를 이제 얻어야 되겠죠. 그것을 바탕으로 소프트웨어 상태 보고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테스트를 수행을 했는데 실패 횟수가 많다 또는 뭐 고쳐야 할 부분이 많다라고 하면 즉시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요약을 해서 보고를 할 수 있겠고, 테스트를 수행했는데 모든 결과가 다 성공이었다라고 하면은 소프트웨어 개발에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상태 보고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소프트웨어가 포함되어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상태 보고도 똑같이 이제 작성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테스트의 수행 결과를 정리한 테스트 결과 보고서까지 작성을 하면 그 테스트 결과 보고 활동은 끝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